네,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곳은 저 계곡은 네, 동물 우리가 여기 가져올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멋지게 조각한 형상 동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조원입니다. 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암석원인데 안에 동물 포토존이 있기 때문에 이 우리가 좋아하는 곰이 으레차차! 네, 잘 오셨습니다. 라고 우리를 반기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, 여기는 오르다온입니다. 알고 계시죠? 자, 여러분, 이 정말로 하늘을 솟구쳐 오르는 이 위용을 자랑하는 백마입니다. 이 소재가 무엇일 것 같습니까? 저는 처음에 금속품인 줄 알았는데요. 이것이 뭐냐 하면은 이 주위에서 지어온 나무, 네, 나무로 만든 겁니다, 여러분. 야, 정말로 이게 누가 이게 믿겠습니까? 그러나 이렇게 자연을 활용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이 백마의 상징이 무엇이겠습니까? 다이나믹한 힘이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가 세상을 사노라면은 어려운 일이 지나면 또 좋은 일이 옵니다. 자, 이 백마의 기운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.